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조병영 교수입니다. 저는 읽기, 독서, 또 요즘에 굉장히 유행하는 문해력, 또 리터러시, 특별히 이 디지털 사회에서 우리 학생들을 어떻게 좋은 독자로 길러낼 수 있을까를 연구하고 또 고민하는 교육자입니다. 자, 오늘은 그 랜선으로 만나는 인문학, 특별히 읽는 인간의 정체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생각인데요. 읽는 인간의 정체성, 말이 좀 어렵죠? 읽는 인간, 쉽게 얘기하면 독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저는 조금 더 그것을 독자라는 어떤 전통적인 의미보다는, 즉 종이책을 읽는 사람이라는 어떤 의미, 이런 것보다는 현대사에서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글들, 자료들, 정보들을 섭렵하고 활용할 줄 아는 그런 사람, 여러 가지 방식으로 깊고 분석력 있게 사고하고 그것으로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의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 즉 읽는 인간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세 가지 핵심 질문을 가져왔거든요. 첫 번째, 읽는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두 번째, 왜 우리는 읽어야 하고 또 잘 읽어야 할까? 여러분들 학교에서도 배우고요. 선생님들도 굉장히 관심이 많고 부모님들, 또 이 사회 어른들이 매우 매우 관심이 많습니다. 아이들이 잘 읽길 바라고 스스로도 잘 읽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읽는 인간으로서 우리는 어떤 정체성을 가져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읽는다는 것은 사실 생존 행동을 넘어서는 행위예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는 그 안에 유전 정보가 들어있는데, 유전체 안에 유전 정보가 들어있는데, 기본적으로 네 가지 생존 행동 정보가 들어있어요. 첫 번째, 위험 회피. 두 번째, 먹이 획득. 세 번째, 생명 유지. 네 번째, 개체 번식. 이 네 가지 행동을 하면서 생명체가 살아갑니다. 이렇게 하는 행위들은 아메바, 짚신벌레 같은 단세포 생물뿐만 아니라 고등동물인 침팬지, 그렇죠? 물에 사는 고등동물인 <laughs> 돌고래, 그 다음에 원숭이, 우리 함께 사는 반려견, 반려묘, 고양이, 강아지, 그리고 인간에 이르기까지 모든 생명체가 기본적으로 하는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생명, 살아가기 위해서 이 네 가지 행동을 하는데 이 네 가지 행동은 자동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배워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몸 안에 그런 정보들이 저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날 때부터 본능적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애석하게도 글을 읽는다는 것은 생명체가 살아가기 위해서 자동으로 취하는 행동과는 아주 거리가 멉니다. 사실 거의 상관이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글을 읽는 행위는 선천적인 행위가 아니에요. 글을 읽는 행위는 매우 후천적으로 경험되는 행위고 글을 읽을 수 있는 능력 역시 후천적으로 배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생명이 살아가는데 굳이 필요하지 않은 이런 글 읽기, 글을 읽는 능력, 이런 것들이 도대체 왜 필요할까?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거죠. 왜 우리는 읽어야 되고 심지어 잘 읽어야 되는가? 읽는다는 것이 무엇이기에 우리는 읽지 못하는 사람들을 도우려 하고 때로 읽지 않는 사람들을 책망하기까지 하는 걸까? 우리 이런 질문들을 좀 던져볼 수가 있습니다. 읽는다는 것은 생존 행동과는 다르게 매우 의식적인 행위입니다. 인간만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특별한 행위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서 의식성이라는 것은 consciousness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이 의식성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늘 우리 자신에 대해서 자각되어 있는 상태가 될 수 있어요. 생존 행동과 달리 의식성은 지능이 높고 추상적인 소통 체계를 가진 종, 특별히 매우 추상적인 언어 체계를 가진 인간만이 경험하는 남다른 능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의식성을 통해서 우리는 자기 스스로를 그려볼 수 있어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대화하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떻게 행동하는지. 또한 나를 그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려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은 어떨지, 다른 사람의 생각은 어떨지, 다른 사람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해서 예측하고 또 그것을 설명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의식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다양한 맥락과 상황들을 이해하고 분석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누구와 일을 하고 있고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도구들을 어떤 자료들을 가지고서 일을 하고 배우고 생각하고 있는가, 대화하는가, 이런 것들을 배워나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의식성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인지적인 행위들, 그러니까 생각하고 배우고 문제를 해결하고 의사결정하고 이 모든 과정들을 성찰하고 또 반성하고요. 잘못된 것이 있다면 고쳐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좋은 것은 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의식성이라는 건 이렇게 인간 행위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성질이라고 볼 수 있는데, 글을 읽는다는 것은 가장 의식적인 행위라고 볼 수 있어요. 글을 읽는다는 것은 자동성에 갇힌 생존 행동이 아니라 맥락적 이해와 공감적 성찰을 의도하는 실천 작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의식의 읽기는 텍스트의 불확정성을 최소화하고 동시에 응집된 이해를 도모하는 특별한 노력과 주의를 요하는 일이에요. 글을 읽는 일이 결코 쉽지 않죠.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의식이라는 게 각별하게 작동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읽는 사람이 되어야 할까? 오늘 이야기의 사실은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자, 저는 읽는 인간은 스스로에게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어떤 독자인가? 나는 어떻게 글을 읽는 사람인가? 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읽는 인간을 저는 5가지 정체성을 가진 사람으로 봅니다. 이 5가지 정체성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텍스트 해독자, 두 번째 텍스트 참여자, 세 번째 텍스트 사용자, 네 번째 텍스트 분석가, 다섯 번째 텍스트 행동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텍스트란 인간이 살아가면서 다양한 정보를 표현할 때 활용하는 상징 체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가장 쉽게 생각하면 교실에서 읽는 교과서, 그렇죠? 학교에서 공부하는 교과서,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읽는 책, 종이책, 서적, 그 다음에 잡지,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디지털 공간에서 접하는 수많은 영상자료, 시각자료, 인포그래픽, 소리, 이 모든 것들이 텍스트라고 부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것들을 통해서 정보를 생산하고 유통하고 전달하고 또 새로운 텍스트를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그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일을 하고 삶을 살아갑니다. 텍스트가 중요한데 읽는 인간은 이 텍스트를 5가지 방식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첫 번째는 텍스트 해독자입니다. 저는 이것을 코드 브레이커라고 이야기해요. 코드라는 거는 우리말로 하면 기호, 암호, 부호 정도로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브레이커라는 거는 그것을 풀어내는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글을 읽는 사람은 첫 번째, 글에 나타나 있는 기호를 풀어낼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근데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기호는 문자 언어입니다. 매우 오랜 동안 우리는 문자 언어를 통해서 우리 인간의 기형을 확장시켜 왔어요. 그것으로 생각하고 깊은 학문을 만들어냈고 복잡한 사회 체계를 만들어내고 많은 일들을 하고 기술을 발전시켜 왔지요. 이 기호를, 문자 언어를 이해하는 것은 사실은 글을 읽는 것의 핵심 역량입니다. 그런데 현대사회에서, 특별히 이 디지털 사회에서 기호라는 것이 언어만으로 국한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에 가시면, 그렇죠? 소셜미디어에 가시면 다양한 시각적, 감각적 텍스트 그런 기호로 쓰인 텍스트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비디오 게임 어때요? 비디오 게임은 시각적이고 영상적이고 소리도 있죠. 거기에 공간적인 개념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움직이면서 다양한 일들을 하거든요. 이렇게 언어적, 시각적, 감각적 텍스트 기호를 이해하고 풀어낼 수 있는 능력, 이것이 기호 역량이고 그것이 텍스트 해독자가 갖춰야 될 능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텍스트 참여자입니다. 텍스트 참여자 이렇게 하니까 조금 어려운데요. 텍스트에 참여한다는 게 무슨 뜻이지? 자, 이것은 텍스트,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많이 글을 읽을 때 보면 주어진 글, 교과서 이런 것들을 수동적으로 읽는 경우가 많아요. 거기에 어떤 정보가 있는가 그냥 확인하고 그것을 기억하는 수준으로 읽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글을 읽는다는 것의 핵심은 글을 읽는 사람이 자기의 배경 지식과 경험을 적극 활용해서 그 다음에 내가 읽고 있는 글의 정보와 그것들을 연결해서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내는 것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때 의미가 만들어졌을 때 우리는 그것을 이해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텍스트 참여자라는 것은 글을 읽으면서, 텍스트를 읽으면서 그 의미를 만들어내는 과정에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텍스트 참여자라는 게 여러분이 사실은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텍스트 참여자가 될 필요가 있어요. 잘 모르면 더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더 찾아보려고 노력하고, 그렇죠? 그래서 내 이 글을 통해서, 텍스트를 통해서 나의 이해를 더 깊고 넓게 만들려는 노력, 이것은 텍스트 참여자가 즐겨하는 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텍스트 사용자입니다. 조금 낯설지요. 텍스트를 사용하다니. 이게 무슨 말인가? 글을 읽는데 글을 사용하다니. 글을 왜 사용해? 글을 읽으면 되는 것이지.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또는 가정에서 지금 여러분의 경험 속에서 가장 많이 글 읽기를 배우는 방식이 글을 읽고 정보를 취하고 거기서 이해하는 것에서 끝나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텍스트를 왜 읽는가? 그것을 그냥 이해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글을 읽는 목적의 전부일까? 아마 그렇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그 글을 읽고 다양한 정보와 자료를 읽고 다양한 텍스트를 읽고서 그것을 삶의 문제를 해결할 때에 사용하고 싶어 해요. 그렇죠? 그걸로 배우고 그걸로 일을 하고 그걸로 사람과 관계를 만들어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텍스트가 가진 다양한 기능적 측면, 내용적 측면, 형식, 표현, 그렇죠? 구조 등의 다양한 측면들을 고려하면서 이 텍스트를 어떤 목적, 어떤 맥락, 어떤 소통자를 위해서 사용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사람, 저는 그것이 읽는 인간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글을 읽으면 훨씬 적극적인 방식으로 텍스트의 쓸모를 생각하면서 글을 더 깊게 읽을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실용 역량입니다.
자, 네 번째 텍스트 분석가입니다. 텍스트를 이제 좀 더 깊고 정교하게 읽는 사람이 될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텍스트라는 것이 항상 옳지 않아요. 텍스트라는 것이 항상 정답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텍스트도 사람이 만든 것이기에 어떤 면에서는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기 마련입니다. 글을 읽는 사람은 그 텍스트가 어떻게 균형을 갖추고 있는지, 어떤 면에서 기울어져 있는지를 조금 분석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저는 그런 사람을 텍스트 분석가라고 이야기합니다. 텍스트 분석가는 이런 질문을 던져요. 텍스트가 가진 의도, 목적, 동기, 가정, 편향성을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 그걸 내가 그렇게 판단하기 위해서 글 속에서 어떤 근거들을 찾아낼 수 있을까? 내가 글을 읽고 있는 맥락에서 어떻게 그런 것들을 이해하고 분석할 수 있을까? 숨겨진 메시지, 의도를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 이 글이 어떤 사람들은 배제하거나 어떤 사람들은 특별히 옹호하는 것은 아닐까? 이 글이 어떤 사람들에겐 혜택을 주지만 어떤 사람들에겐 해를 끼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매우 깊게 질문하는 능력. 저는 그것이 비판 역량이라고 생각하고 비판 역량을 가진 사람이 텍스트 분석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다섯 번째, 읽는 인간의 정체성. 저는 이것이 굉장히 새로운 정체성이자 현대사회에서 매우 요구되는 정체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것을 텍스트 행동가라고 불러요. 여기서 행동이라는 건 실천을 한다는 것이죠. 즉, 텍스트 행동가는 실천 역량을 갖춘 사람입니다. 텍스트를 개인적 목적을 넘어서서 사회 및 공동체의 문제와 관련지어서 이해하고 중요한 의사결정 및 문제 해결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사람, 이 사람이 텍스트 행동가예요. 그냥 정보를 활용해서 내가 어떤 시험 문제를 풀고 정답을 찾고 일을 하는 수준을 넘어서는 것이죠. 이 텍스트를 가지고서 내가 나의 성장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이 텍스트를 가지고서 우리 공동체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 딜레마, 갈등들이 있을 때 내가 지금까지 읽어왔던 다양한 텍스트들을 섭렵하고 연결하고 그것들을 활용해서 내가 어때 삶의 깊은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내가 그렇게 직접 읽고 그것을 활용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그 문제 해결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정체성인 것이죠. 이것이 바로 비판적 실천 역량이고요. 현대사회에서 정말 많이 요구되는 읽는 인간의 정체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읽는다는 일이 글을 읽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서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 읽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이 왜 인간에게 중요하고 특별히 다른 생명체가 하는 생존 행동과 어떻게 구별되는지 이야기를 해봤어요. 그리고 현대사회에서 필요한 읽는 인간의 정체성 5가지에 대해서도 생각해봤죠. 저는 이 얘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이것만 좀 기억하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글을 읽는다는 건 자동적인 방식으로 행해지는 생존 행동을 넘어서는 매우 첨예한 의식의 경험입니다. 생각하는 행위라는 뜻이에요. 당신에 대해서 생각하고 우리에 대해서 생각하고 공동체에 대해서 생각하고 이 세상에 대해서 생각하는, 깊이 생각하는, 그리고 그 과정을 성찰하고 반성하는 의식의 경험입니다. 글을 잘 읽기 위해서는 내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위해 어떻게 읽고 있는지에 대한 끊임없는 성찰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글을 읽는 과정이에요. 그냥 단어와 문장을 읽는 것을 넘어서서, 그렇죠? 텍스트의 의미와 가치를 판단하고 그것을 삶의 문제 상황에서 요긴하게 활용하는 그런 실천의 과정이 글을 읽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새롭게 읽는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 지금까지 읽어왔던 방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오늘 한 번쯤 여러분들이 아, 내가 지금 교과서, 잡지, 디지털 공간의 글들, 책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읽고 있는가 한번 성찰하고 반성해 보세요. 매우 자동적인 방식으로 대충대충 흘기면서 읽지는 않았는가? 내가 이런 글들을 읽을 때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읽었는가? 이에 대해서 한 번쯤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얘기했던 5가지 읽는 인간의 정체성을 기억해 보세요. 그리고 그런 5가지 질문을 하는 독자가 되도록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 이야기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